이제 나오는 거는 오목 위팔 관절 지에이치 조인트의 저가동성에 대해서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frozen shoulder에 대해서 나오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가동성. 자, 오목위팔 관절 지에이치 조인트의 저가동성은 관절염, 장기간의 고정, 그리고 특발성 동결견 등의 질병에 의해서 발생되고요. 가동성과 근육 수행력 및 팔이음뼈, 목의 주변 결합 조직 손상을 동반한다 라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특발성 동결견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frozen shoulder라고 하죠. Frozen shoulder. Shoulder라고 얘기를 하는 일반적인 frozen shoulder가 특발성 동결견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frozen shoulder라는 것은 어떤 신드롬 같은 이제 닉네임이라고 보면 되고요. 정확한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 관절 주머니염, 어, 구용어가 입에 익네요. <laughs> 관절 주머니염, 유착성 관절 주머니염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영어로는 adhesive capsulitis, 이렇게 그 차트에나 아마 적혀져 있을 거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oft tissue의 구축에 의해서 통증과 더불어 어깨관절 운동 범위가 현저하게 감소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특발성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원인이 없어요. 여기 나와 있죠. 특별한 원인 없이 사십 세에서 오십 세 사이에 호발하여서 오십견이라고 부른다. 요즘은 사십견이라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사십 대에서도 오십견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일 차적 동결견의 원인은 어, 네, 동결견 frozen shoulder. 일 차적 동결견의 병리적 원인은 어, 근데 동결견이 이제 어, 한자잖아요. 요거는 신용어가 없나 보네요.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일 차적 동결견의 병리적 원인은 근육힘줄 조직이나 윤활막 조직의 만성염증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차적은 이제 이 차적 동결견이라는 얘기는 일 차적인 어떤 원인이 있고요. 그 원인으로 인해서 이 차적으로 동결견이 생긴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쉽게 개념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처음에 어떤 질병 같은 것들이 있으면 동결견이 올 수 있느냐? 여기 나오는 것처럼 류마토이드, 류마티스 관절염, 뼈 관절염, 오에이, 그리고 외상, 고정과 같은 문제로 제한된 운동이나 통증이, 통증 기간이 있을 때 유발된다. 그러니까 즉 류마티스 질환을 받았, 류마티스 진단을 받았어요. 혹은 어, 뼈 관절염 진단을 받았어요. 혹은 다쳤어요. 누가 어깨를 팍 쳐서, 아니면 교통사고로 인해서 어깨 부분에 딱 충돌이 일어나서 뭐 다쳤다. 아니면 이제 고정과 같은 문제는 음, 뭐 손목을 다쳤어요. 아니면 여기에 엘보가 fracture, 아니면 forearm, forearm fracture가 좀 많거든요. 여기에 치유를 위해서 이제 캐스트를 하고 그리고 우리 그 sling으로 고정을 시켜놨는데 뭐 예를 들자면은 계속 말 안 듣고 막 손 움직이고 해서 뼈가 안 붙어요. 그래서 뭐 한 달 이상 고정을 했다고 가정할게요. 그렇게 되면 forearm, forearm의 fracture로 인해서 치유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sling을 했던 것이 어깨 관절에 제한이 되다 보니까 오십견이 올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 특히 허리 같은 무릎, 허리, 발목 접질르거나 발 어디 인대가 나가거나 아니면 발에 fracture가 있어서 깁스를 하는 경우에 깁스를 다 풀르고 나니까 허리나 무릎, 뭐 골반, 고관절 통증이 야기되는 경우가 임상에서 굉장히 많아요. 허리가 아파서 이제 병원에 와서 도수치료를 하는데 history taking을 해보니까 한 육 개월 전에 빙판길에서 넘어지면서 뭐 발이 접질렀어요. 그래서 깁스를 한 두 달 동안 했는데 그러고 나서부터 허리가 아파졌어요. 뭐 이런 히스토리가 되게 많아요, 임상에서. 그래서 동결견 같은 경우도 이런 고정으로도 어, 유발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배경 지식으로 알고 있으면 치료에 대한 어떤 어, 견문이 넓어지니까 참고로 알아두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잘못된 자세가 나타나게 되고요. 아프니까, 예, 그리고 근육의 근력의 불균형이 나타나서 과사용 증후군, overuse syndrome, 그리고 충돌 증상, impingement라고 하죠. Impingement, impingement syndrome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